대부분의 SUV로 차박을 즐길 수는 있지만 쾌적하게 즐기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1. 평탄화. 2. 누울 수 있을 정도의 길이. 3. 앉을 수 있을 정도의 높이. 4. 넉넉한 수납 공간. 신형 싼타페는 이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국내에 몇 안 되는 SUV입니다. 2열 좌석을 최대한 넓게 사용하는 상태에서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평탄화가 됩니다. 순정 상태에서 완벽한 평탄화를 만들지는 못하지만 누웠을 때 불편함이 느껴지는 정도는 아닙니다. 그런데 중간에 들어가는 부분에서 불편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평탄화 보드로 메꿔주는 것이 좋아요. 매트만 깔면 끝! 길이 172cm가 나옵니다. 트렁크 공간의 높이는 88cm, 가장 낮은 2열의 높이는 82cm, 앉은 키에 따라 다르겠지만 좌식 생활하기 충분한 높이로 볼 수 있습니다. 길이 172cm가 나오는 이 세팅은 legroom을 넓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의 파워 뱅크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넓은 수납 공간이 확보되죠. 길이를 좀 더 늘리고 싶다면 2열 좌석을 최대한 좁게 당기고 이 상태로 폴딩. 빈 공간을 동일하게 평탄화 보드로 메꿔주면 됩니다. 평탄화 보드는 아주 얇은 특수 플라스틱으로 두께가 3mm 밖에 되지 않고 사용 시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아요. 간단하게 평탄화하기 가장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간에 뭔가를 채워 넣어도 되지만 돌고 돌아 평탄화 보드. 차박 캠핑은 편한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세팅하면 길이가 188cm. 이 방법을 가장 추천합니다. 차박하기에 좋고 여행 중에 잠깐 차를 세워서 4명 정도의 가족이 둘러앉아 밥을 먹을 수 있는 공간 정도는 충분히 됩니다. 확장 보드까지 사용하면 최대 길이 207cm가 나오긴 하지만 legroom 공간 활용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확장 보드는 소형 SUV에 필요하고 중형급 이상은 굳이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추천하는 세팅 기준, 길이 188cm, 트렁크 높이 88cm, 가장 낮은 2열 높이 82cm, 스텔스 모드로 내부 생활하기 아주 좋아요. SUV를 차박 캠핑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장거리 운전할 때 휴게소에서 최대한 편하게 휴식을 취합니다. 혼밥할 때도 유용하게 활용하고 카페를 가는 것보다 차 안에서 커피 한잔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굳이 캠핑을 가야 한다 라는 의미를 부여해서 괜한 부담감을 느끼는 것보다 평소 생활에 SUV를 활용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차를 더 잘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생활이 가능한 것은 싼타페의 넓은 내부 공간 때문이죠. 싼타페만큼 차가 크면 대부분 이 정도 생활 공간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차가 큰 것과 내부 공간을 넓게 만드는 것은 분리해서 볼 필요가 있고, 싼타페는 차가 크면서 동시에 내부 공간까지 잘 만들어졌기 때문에 동급 차량과 비교해서 더 넓게 느껴집니다.
시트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폴딩이 되는 시스템으로 2열 높이가 충분히 확보됩니다. 해외 SUV처럼 완벽하게 평평하지는 않지만 누웠을 때 불편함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이고 순정 상태 기준 최고 수준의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렁크 공간뿐만 아니라 2열 위에서도 생활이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공간이 훨씬 더 넓게 느껴집니다. 2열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SUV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트렁크가 날렵하고 예쁘게 디자인된 SUV는 테일게이트를 닫았을 때 끝부분이 데드 스페이스가 됩니다. 테이블 정도 놓는 공간으로밖에 사용하지 못해요. 반면 거의 직각 디자인의 싼타페는 끝 공간까지 모두 활용할 수 있어요. 시각적 쾌적함은 물론 보이는 모든 공간에서 사람이 편하게 좌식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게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박스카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SUV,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싼타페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탄 차는 5인승으로 트렁크 부분의 수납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길이도 꽤 깊어요. 중간 수납 부분은 잘 사용하지 않는 짐들, 열기 편한 끝부분 수납은 자주 사용하는 짐들, 이렇게 구별해 놓으면 사용하기 편해요. 콘솔 박스는 반대로도 열 수 있어서 작고 중요한 짐들을 넣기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공간이 냉장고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료는 2열 손잡이 트레이를 활용하면 되고 트렁크 끝부분 오픈된 수납 공간 역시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들을 넣기 좋습니다. 차량의 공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넓게 느껴질 수도 좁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넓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캠핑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수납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사용하고 집어넣고 사용하고 집어넣고 그러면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에 들어가지 않는 큰 짐들은 2열 legroom에 넣으면 되고, 만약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면 1열 좌석에 올려놓을 수 있을 정도 크기의 캠핑 박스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테이블은 사용하지 않을 때 자리를 많이 차지합니다. 간편한 접이식 테이블이 좋고 처음부터 작은 사이즈의 테이블을 준비하는 것도 좋습니다. 넓다고 생각하는 순간 괜히 짐을 더 늘리게 되고 좁은 공간에 짐이 많게 되면 차박이 힘들어지게 됩니다. SUV로 차박을 즐기려면 짐부터 줄이세요. 후방에 시거 소켓이 있고 반대편에는 220V 콘센트도 있습니다.
구형 차량을 타는 분들이 보통 이 콘센트를 부러워하는데 최대 200W, 그것도 시동을 켜야만 사용할 수 있는 콘센트는 부러워할 만한 옵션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2, 3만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용 인버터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가격을 조금만 높인다면 훨씬 더 좋은 기능을 추가할 수 있어요. 매립이 되어 있으면 깔끔하면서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기능적으로 너무 부족하고 대체 가능한 아이템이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부러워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싼타페에 있는 220W 콘센트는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용도가 아닌 비상용 정도로 보면 됩니다. 캠핑을 즐기면서 단점을 거의 느끼지 못했지만 굳이 단점을 지적하자면 우중 차박할 때 빗소리 떨어지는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립니다. 이곳은 제가 좋아하는 장소로 동일한 장소에서 렉스턴으로도 우중 차박을 즐겼고 스타리아로도 우중 차박을 즐겼는데 이렇게 큰 빗소리는 처음 들어봐요. 비어있는 깡통에 비 맞는 소리가 취침이 불가능할 정도로 크게 들립니다. SUV는 클수록 좋지만 차가 커짐으로써 생기는 단점도 있습니다. 운전하기 힘들어지고 주차하기도 힘들어지고 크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겠죠. 결국 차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효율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운전자들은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큰 차에 동급 대비 넓은 내부가 중요하고 이 조건에 가장 맞는 차가 신형 싼타페라고 생각합니다. 차박을 고려해서 설계한지는 모르겠지만 단순히 짐을 많이 넣기 위한 적재 공간, 그 이상의 내부 공간으로 느껴지고 차박이 고려된 부분들이 많이 보여집니다. 물론 4천만 원이 넘는 차를 차박용으로 구매하는 소비자는 없겠지만 교통수단으로 구매한 자동차를 다양하게 활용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싼타페로 차박을 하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캠핑 유튜버 피크닉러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